지금 퍼퍼가 하루 만에 백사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퍼퍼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해서 모아가야 되는 코인이라고 알려드렸었는데 소름이 돋습니다. 아주 소름이 돋아요. 왜 소름이 돋냐? 보시게 되면 십일월 이십오일에 퍼퍼코인 삼십 퍼센트 급등, 지금도 싼 가격대입니다. 계속 모아가세요라고 알려드렸었죠. 이백이십 원 밑으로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소름이 돋게도 오늘 이백이십 원까지 오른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추천 매도가도 완벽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니 진짜 이백이십 원까지 하루 만에 그냥 백사십 퍼센트가 올랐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추천 완벽했습니다. 그리고 알려드린 목표가도 완벽했습니다. 퍼퍼는 현재 시가총액이 이백이십육억 원이에요. 지금도 이백이십육억 원인데 원래 제가 알려드렸을 때는 백팔십억 원인가 그랬을 겁니다. 엄청나게 낮죠. 지금 바이비트 상장되어 있고 바이낸스 현물 상장 예정 코인인데 엄청나게 낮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업비트는 현재 비티씨 마켓과 유에스디티 마켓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 갑자기 업비트 원화 상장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 분들은 이제 이백이십 원 밑으로 매도가 다 걸어놓고 다시 이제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거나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할 기회가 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저만 따라오시면 돈을 못 벌래야 못 벌 수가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었습니다.